괜찮아요. 자, 요게 계산이 되면 <clears throat> 요게 이분의 요게 두 배니까 또 두 배. 그 다음에 요게 육분의 요게 백삼십이 엔. 요거지? 그래서 요거 양변에 <clears throat> 솔직히 n 약분해도 돼. 이 식을 만족시키는 n 중에 영도 있거든? 근데 n은 어차피 얼마 이상이야? 삼 이상이라서 말 이해돼요? 이거 등식이잖아. 방정식이야. n에 영 넣어봐봐. 이 식 참 되지? 이 식의 근이 n이 영인 것도 있어. 근데 어차피 우리가 허용한 n은 얼마 이상이라고? 삼 이상이니까 어차피 이거는 영이 될 수가 없어. 약분해버리는 거야. 그 말 이해돼요? 근데 이걸 함부로 또 약분하기 때문에 너희한테 내가 주문한 거는 인수분해라, 묶어라 했던 거야. 이거를 그 얘기가 뭐냐면 좌변으로 묶으면 n 되고 요렇게 는 영이 되면서 요 안에 얘, 얘, 아, 약분하면서 얘하고 얘 그러면은 사의 n 그 다음에 음, 요거 하면서 요렇게 여기에 플러스 육분의 그 다음에 요거 이항되면서 요렇게 쓰라 이거야. 됐어? 괜찮아? 그럼 결국에는 얘랑 얘랑 곱해서 영이니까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어야 되는데 아까 말했지? 얘 영 될 수가 없어. 얼마 이상이니까? 삼 이상이니까. 같은 얘기야. 그래서 결국에 요거만 정리하면 돼. 이거 몇 차식일까? 이 차식이지? 이제 요거 정리했을 때 얘가 얼마가 되면 돼? 이게 영. 그리고 얘네가 이 차 방식 풀면 돼. 신주 됐어?
음, 숫자가 너무 커요.
아니요.
그걸 못.